이건 정말 나에겐 마법 같은 가을의 이야기다.
이대로도 괜찮은 거겠지?
이 팀장, 일 정말 이따위로 할 거야? 이번에도 실적 없으면 알아서 해. 알지?
매년 정리대상자 1순위에 자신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
뭐야? 다칠 뻔했잖아. 어디 돌을 던지고 있어. 개.
네?
어, 웬일이야?
야, 친구가 전화하는데 꼭 일 있어야 전화하냐?
아, 뭐, 그럴 필요는 없지.
오늘 저녁 시간 돼? 술이나 한잔하자.
술? 술 잘 먹는 애들 많잖아. 나 술 못 먹는 거 알면서 왜 나한테 전화했어?
아, 너밖에 시간 되는 놈이 없잖아. <laughs>
하긴 뭐, 내가 시간이 많긴 하지.
사실 내가 너한테 전화한 이유가 뭐겠냐? 그만큼 중요한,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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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 끊어봐. 내 이따 다시 전화할게.
끊지 마. 이승호, 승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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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호.
저기요. 아, 저기요. 아, 아, 저기요.
네? 무슨 일이세요?
아, 아까부터 봤는데, 우연히 지나다 봤는데 계속 혼자 걸어가시길래. 아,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. 가는 방향 같으시면 태워드릴까 해서요. 괜찮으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 저 오늘 많이 바쁘세요?
네?
이렇게 그냥 얻어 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. 저도 목마르기도 한데 제가 마실 거라도.
아, 네. 뭐, 오늘은 별일 없네요. <laughs> 네.
시원해. 살 것 같다. 진짜 그쪽 아니었으면 서울까지 걸어갈 뻔했어요.
네, 뭐,
근데 원래 말이 없으세요? 오늘 평일인데 무슨 일 하세요?
네, 뭐, 회사 다녀요. 오늘은 월차 내고, 그냥, 뭐,
아, 그러시구나.
근데, 저기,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?
네? 아, 저 놀아요.
네? 노신다는 게,
저기요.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, 오해하지 마세요. 노신다기에.
저기요.
네?
혹시 오늘 나랑 놀아줄 수 있어요?
네?
또 멀리 가시네. 그냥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오늘 한가하다고 하시니까.
네, 네, 맞아요. 오늘 나 한가해요.
아,
저기요.
네.
감사해요. 오늘 되게 신기한 하루네요. 처음 본 사람한테 차를 얻어 타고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다는 게 평소 저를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.
사실 저도 이렇게 할 수.
잠시만요. 여보세요? 네.
지가 나한테 해준 뭐가 있다고. 개새끼.
저요?
아니요. 딴?
짠.
사실 저요. 어제 파혼당했어요. 믿었던 사람인데 바람을 폈더라고요.
<coughs> 아이고. 괜찮으세요?
그러고 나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발길 닿는 대로 왔는데 오고 나니 여기고, 그리고 걷다 보니 이쪽을 만난 거예요.
저도 사실 쉬는 날 아니에요.
왜요? 말해보세요.
<laughs> 누군가 제 말에 귀 기울여 주는 건 처음이라서요. 저는 지금 회사에 입사한 지 20년째인데 아직도 팀장이에요. 바보 같죠? 같이 들어온 동기들은 다 잘 나가고 우리 회사 부장도 동기예요. 그런데 회사니까 어쩔 수 없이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신감도 없어지고 벌써 몇 년째 해고 대상자 1순위라 눈칫밥만 먹고 살아요.
계속 해봐요. 다 듣고 있어요.
그런데 그쪽은 진짜 무슨 일 하는 사람이에요?
논다니까요.
제가 그쪽을 잘 알진 못하지만 분명 지금보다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.
나도 그쪽 잘 모르지만 전혀 자신감 없어 보이지도 않고 능력도 있어 보여요. 회사 일 잘 될 거예요.
여보세요. 뭐야?
승호냐? 너 승호 맞아?
아, 나지 누구야?
야, 이 새끼 화도 낼 줄 알고. 야, 너 이따가 술 먹으러.
이제 갈까요?
네.
뭐야, 저 사람 안 잘렸어? 야, 그거 알아? 이 팀장 부장이랑 동기래. 커피가 목에 넘어가냐. 아유. 이 팀장, 어떻게 할지 생각해봤어? 야, 내가 봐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 알아? 나도 지겹다. 동기란 놈이 뭐 이 모양이니.
그쪽 잘 모르지만 전혀 자신감 없어 보이지도 않고 능력도 있어 보여요.
이 팀장, 능력이 없으면 저기 어디 그 몸 쓰는 그런 거라도 있잖아. 그런 데라도.
야! 그만하면 됐어, 이 새끼야. 그동안 나 봐줘서 고맙다. 그것도 존나게. 내가 나가면 되지? 어? 아유, 씨.
어?
진짜.
새끼 봐라. 야, 너 미쳤어?
아, 내가 좀 심했나? 아니야. 내가 좀 멋있었지. 그럼. 아, 내가 진짜 좋았지. 근데 연락을 해도 되려나? 어? 아, 아, 이게, 나 무시했던 게 아니라 예약 문자 보내고 있었구나.
계속 해봐요. 다 듣고 있어요.
아, 어, 자, 이제 잘 기억해야 돼. 네. 아, 맞다. 분명히 그쪽에 산다 그랬어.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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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우와. 아, 동네를 다 뒤져봐도 찾을 수가 없네. 그치. 여기가 뭐, 조그만한 동네도 아니고. 어,
오늘 메시지는 잘 갔으려나? <clears throat> 저기요?
네. 어, 네, 네. 아, 안녕하세요.
여기서 뭐해요?
사실 그쪽이랑 저녁이라도 먹으려고. 아니, 그쪽이 이쪽 근방에 산다고. 사실은 그쪽 찾아서 여기저기 막 정처 없이 헤매다 보니 여기까지 왔네요.
아, 그렇군요. 갑자기 만나서 반가웠어요, 그럼.
저기요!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. 이 말이 아닌데.
그래요. 저도 감사했어요.
저기, 할 말이 있어요. 사실 오늘 여기 온 것도 그쪽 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. 이런 말 처음 하는데 그쪽 좋아하는 거 같아요.
플러팅을 저렇게 하냐?
아, 내가 너무 급발진했나?
으이구, 남자가 통비도 더럽게 없네. 저기요!
네?
이렇게 그냥 갈 거예요?
네? 아니요?
나 보러 온 거 아니에요?
네. 네.
그럼 뭐, 아까 얘기 마저 해보시던가.
네. 할 말은 많은데.
저기요. 오늘 뭐해요?
오늘이요? 아, 놀아요. <laughs>
지금까지 나에게 찾아온 마법 같은 가을사랑 이야기입니다.
가을사랑 이야기입니다.